나연이.
응, 나영이랑
나영.
또 누구 주지?
어.
내일 건널 때 어떻게 건너야 돼?
엄마.
나영이 건너요. 엄마가 먼저 가야 돼. 엄마 먼저 가야지.
아빠가
아니, 엄마 먼저 갈 거야.
아이가
아니야, 엄마 먼저 갈 거야.
아빠가 갈 거야.
엄마 먼저 갈 거야.
아이보다 갈 거야.
엄마 먼저 갈 거야.
아빠가 갈 거야.
나영이 하네.
가자. 마누.
나영.
하프 아이가 이거다.
야호. 좋겠다, 나영이. 들어가요.
아이보다 가자.
응.
마누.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가자.
나영이 우동 먹고 싶어?
응.
우동 어떻게 알아?
응, 예.
나영이 엄마 내일 우동 해줄게.
예. 엄마, 가족 다 뿌려졌어요.
줘봐요, 엄마.
아이가 차에서
나영이가 뭐 하다가 부러졌어요?
일단 뿌려졌어요.
어쩌다.
이제. 엄마, 이것도 찾으세요.
그건 뭐야?
이것도.
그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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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이거 뿌려졌.
나영아, 밥 먹다 말고 이게 뭐야. 빨리 와서 맘마 먹어요. 엄마가 다 먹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아,
음.
아, 이런.
지금 그거 찾으려고 지금 이거 다 부러뜨린 거야?
응. 아이가 보여줄게. 어, 토끼. 엄마 토끼야.
<gasps> 당근 안에 토끼가 숨어있네?
이게 왜 여기, 여기 토모 있지?
오, 왜 숨어있지?
아, 그 토모 있어서 꼭꼭 숨어야 새가 바빠.
오, 꼭꼭 숨어라 하는 중인가 봐.
짜장 빵이에요.
빵이요?
네, 어딜까요?
헉, 너무 맛있어요.
네, 코야도 아주게.
코야예요?
어? 너무 맛있어요. 그.
어떠나요?
너무 맛있어요. 그.
그, 어떻게 하지? 바로 때, 알, 집에 왔어요?
나영이 집으로 왜 왔냐고요?
네.
나영이 빵이 맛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어요.
뛰어서 왔어요?
네, 뛰어서 왔어요.
어, 그래서 엄마 네?
뛰면 넘어져요?
네.
아, 다행히도 안 넘어졌어요.
그래요?
네.
커피요?
아, 고맙습니다.
아들까요?
너무 맛있어요.
또 와요?
네, 빠빠이.
빠빠이.
나 다 먹었네.
배 아파.
배 아파.
아빠, 머리 왜요?
물 많이 먹어서 배 아파?
응.
괜찮아?
응. 아빠가 갔다 빨리.
<laughs> 나 혼자 갈 수 있어, 진짜?
응.
엄마가 손 잡아줄게.
싫어. 응.
조심조심.
아이, 가다. 어, 엄마 보다 가다 나.
<laughs> 조심조심.
아이, 보다 가다.
우와! 나영이 혼자 계단도 잘 내려오네. <laughs> 진짜 귀여워.
누가 똥 샀어요.
똥? 똥 냄새 나.
응.
똥 냄새 안 나는데?
응.
나영이가 방귀 꼈나? <laughs> 가자.
여기 똥 샀어요.
나영이 어린이집 가자.
누가 똥 샀어요?
나영이가 방귀 꼈나?
응, 그래.
내가 방귀 꼈어? 가자. 엄마가 먼저 가야지.
이거 같이 마셔요.
엄마가 먼저 가야지. 엄마가 먼저 가야지. 엄마가 먼저 가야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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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야다가 내
<laughs> 메롱이야? 나영이 눈부셔? <laughs> 는 집에 가자. <laughs> 나연이 눕는 게 싫다고 해서 앉았지요. 아이고, <laughs> 깜짝. 안녕. 싫어요? 아이고, 싫어요? 우리 어구리 둘째 나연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맘마 먹을까? 지금 화장실가 다 돼가지고 맘마 먹을 시간이죠? 맘마 먹자. 에베베베베베베 아? 귀여워. 에? 오? 응. 응. 나연이 찍는 거 알아? 어. 재밌어? 또 해줘. 지금 저한테 안겨있다가 똥 싸길래 편하게 싸라고 내려놨는데 그 저는 나연이 눈이 감겨요. 엉덩이 씻겨야 되는데. 응?
형아 다 쌌어? 응? <laughs> 씻으러 갈까? 예? 메롱? 메롱? <laughs> 메롱? 메롱 하는 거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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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을까? 방랑이 씻으러 갈까? 아이, 그래.
엄마 뭐해? 뭐해, 엄마?
아가랑 같이 찍.
에, 일단, 네, 일단.
아가, 엄마,
응? 응.
사랑해요.
하얗네요.
사랑해요.
음, 아까도 하얗네요. 엄마도 하얗.
엄마도 나영이 사랑해요.
우도도 네.
도마뱀 뭐 먹고 살아요?
아, 어, 구두.
고추 먹어?
어,
도마뱀이 어떻게 소리내?
어, 저야. 아, 엄마 이거 태도.
이거 해줘?
사람이 이거 해도 돼요.
사장님 이거 해줘요?
네.
싫어요.
음. 아니, 아나 안 하네. 대단하.
나영이 아침부터 이거 하고 싶었어?
응.
이거 이름이 뭐야?
어, 두 번에.
점점을?
음, 엄마 이거 태, 이거, 엄마 이거 태그가?
말랑말랑? 하지마. 응? 그
응.
잘라 먹어.
응.
맛있어?
응,
근데 나영이 왜 울었어?
멍멍이가 나영이가 좋아서
응.
킁킁킁킁 냄새 맡고 싶었던 거야.
그래?
어. 근데 나영이 머리 꽁 부딪혀서 온 거지?
응.
<laughs> 멍멍이 아빠가 많이 당황하셨어. <laughs> 집에 가자.
엄마 얘가.
아이, 그거 아까 버렸잖아. 버렸다.
안 돼!
아니, 가방에 뭐 있어?
아니야.
응.
엄마 이것도 싫어.
뭐 있어? 비밀이야?
어, 비밀. 됐어요.
나영아, 오늘 이쁜데?
응, 아빠.
에? 어, 아니, 엄마 안 끌 거거든? 엄마가 할까?
아빠.
나영 맛있어? 나윤이 배고파요. <laughs> 빵떡처럼 나오네. 졸리지? <laughs> 이야. 나영아, 나영 이쁜데? 에?
음.
엥?
엄마 오늘 돈은 타주세요.
도넛 먹고 싶어요?
네.
알겠어요. 나영이 오늘 뭐 한다고 했지?
아, 포트.
맞아. 나이 버스 타고 저기 오빠 만나러 가기로 했지?
네.
응. 버스 타고서 도넛도 사러 가자, 그럼.
어디?
네.
왜 안 돼요?
아, 나영아, 이거는 엄청 큰 돈이라 여기 말고 저기 삐삐 하는 데다가 띠띠 하는 데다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여기 안 넣어줘. 삐삐 하는 데다 넣어야 돼. 알겠지?
응.
응?
친구야, 이거 봐.
우와, 이쁜 보석 목걸이다.
응.
하트 목걸이야?
응.
우와, 이쁘다.
친구야, 친구야, 고마워.
오.
에, 에이, 고마워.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눈물 닦아주는 거야?
응.
고마워.
응.
넌 진짜 착한 아이구나.
엄마, 배고파요.
배고프지?
응.
엄마 밥 먹자 했잖아. 밥 먹으러 갈까?
엄마, 응.
그래, 엄마 먹.
아, 배고파.
안녕. 안녕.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어.
아디디.
간지 간지.
아니, 이거 싫어.
이거 싫어?
나는, 어, 어디지? 어디다.
가자! Let's go!
가자. 고. 이따가 이참에 줄 거야.
오빠 만나면 비타민 줄 거야?
응.
나 오늘 재밌겠다.
엄마, 여기 어디야?
여기로 가서 이제 버스 타러 가지.
어디?
응. 엄마 손 꼭 잡아야 돼.
응.
가자.
갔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소리 엄청 크지? 걔 무슨 버스 탈 거야?
또요.
초록 버스 탈 거야? 나 이거 오늘 파란색 입었으니까 파란색 버스 탈까?
응.
그럴까? 그래. 어떡해! 불 꺼주세요.
이거 보이잖아.
어. 나이 화이팅! 화이팅!
저거 있어.
불이 꺼지나? 꺼졌다! 예! 나영이 하이파이브! 예! <laughs> 아. 나영아, 그.